사랑의 쌤 평화의 소리 KCR 종합뉴스 365 헬스 마이랑이 베이로 변호사 윤영준 한상유통과 엘치맛 JMP로 이완상 변호사 공동 제공입니다. 뉴질랜드 뉴스입니다.
집값 상승이 좋은 일이 아니라는 사실을 받아들여야 한다고 한 새로운 보고서가 밝혔습니다. 모투 리서치와 빅토리아 대학교가 공동으로 실시한 이 연구에 따르면 부동산 가격이 오르면서 임차인의 삶의 질이 하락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2005년부터 2021년 사이 집값은 142% 상승했습니다. 이후 일부 하락했지만 여전히 최고점에서 약 15% 정도 낮은 수준일 뿐입니다. 모트의 수석연구원이자 빅토리아 대학교 교수인 아서 그라임스는 이러한 집값 상승이 뉴질랜드 국민들의 삶의 질의 격차를 심화시켰다고 말했습니다. 집을 완전히 소유하고 있는 사람들, 즉 모기지가 없는 사람들은 어느 정도 자산 효과로부터 이익을 얻습니다. 하지만 이들을 제외한 다른 모든 사람들은 상대적으로 고통받습니다. 또한 우리가 삶의 만족도를 물어봤을 때 집값이 오를수록 임차인들의 삶의 만족도가 떨어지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는 일반적으로 사람들은 부동산 시장이 회복되거나 집값이 오르는 것을 긍정적으로 보는 경향이 있지만 이는 집을 살 수 있는 기회에서 점점 멀어지고 있는 임차인들에게는 나쁜 일이며 국가 경제 전반에도 부정적이라 강조했습니다. 뉴질랜드 인구의 40%가 임대에 의존하고 있으며 이들은 대체로 사회에서 더 가난한 계층입니다. 결국 집값 상승은 불평등을 키우고 많은 사람들의 생활 수준을 악화시키는 요인이라고 말했습니다.
글로벌 신용평가사 S&P가 뉴질랜드의 국가신용등급을 AA 플러스로 등급 전망을 안정적으로 재확인했습니다. 이는 최상위 등급 바로 아래 단계입니다. S&P는 뉴질랜드의 뛰어난 제도, 부유한 경제, 그리고 적절한 공공부채가 높은 수준의 대외 및 민간 부채와 관련된 위험을 상쇄할 것이라고 평가했습니다. 다만 정부의 재정 적자 규모와 부채 수준이 등급 상향의 걸림돌이라고 지적했습니다. 만약 예상대로 재정 적자가 줄어들지 않아 부채와 이자 비용이 증가하고 경제 성장이 둔화될 경우 등급이 하향 조정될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또한 뉴질랜드의 고질적인 경상수지 적자 규모에 대한 우려도 지적했습니다.
S&P는 수출 호조와 관광산업 그리고 금리 인하가 소비 지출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면서 경제 성장이 점진적으로 개선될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미국의 대뉴질랜드 수출품에 대한 15% 관세는 감당 가능한 수준으로 평가했습니다. 다른 신용평가사인 피치도 지난 8월 뉴질랜드의 신용등급을 AA 플러스로 재확인했으며 무디스는 최고 등급인 AA를 부여하고 있습니다. 뉴질랜드의 연금 시스템에 대해서 글로벌 연금 지수 Mercer Global Pension Index에서 52개국 중 17위를 차지하며 B등급을 받았습니다. 이는 충분성, 지속 가능성, 신뢰성을 기준으로 합니다. 보고서는 뉴질랜드가 은퇴 소득 충분성에서 상대적으로 낮은 점수를 받았다고 지적했습니다. 이는 NZ 슈퍼는 괜찮지만 키위세이버의 자발적 성격과 낮은 기여율 때문에 평균 임금 소득자의 은퇴 소득이 목표치 은퇴 전 소득의 70%에 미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점수를 높이기 위한 방안으로는 키위세이버 기여율 및 세금 효율성 증대, NZ 슈퍼 수령 연령 상향, 저소득층을 위한 최소 기여금 도입, 육아 등으로 경력 단절된 사람들을 위한 기여금 크레딧 도입, 키위세이버의 목적을 은퇴 소득에 집중하고 인출 옵션 개선이 있습니다. 보고서 저자는 뉴질랜드가 은퇴 준비에 대한 세금 혜택을 제공하지 않는 몇 안 되는 나라 중 하나라고 강조하며 키위세이버와 NZ 슈퍼를 통합적으로 개혁할 적기라고 조언했습니다. 네덜란드, 아이슬란드, 덴마크 등이 상위권을 차지했습니다.
한상유통과 H마트, 한국 롯데마트와 이마트에서 취급하는 여러 가지 제품을 뉴질랜드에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우파 성향의 싱크탱크인 NZ Initiative는 정부가 대규모 주택을 소유하고 운영하는 방식은 비효율적이며 낭비가 많고 사람들이 자립해 집을 마련하는 데 도움이 되지 않는다고 주장했습니다. 이 단체는 정부가 주택을 직접 소유하기보다 세입자에게 임대 바우처를 제공해 더 넓은 선택권을 주는 방식을 제안했습니다. 보고서 Owning Less to Achieve More에 따르면 국영주택을 관리하는 기관인 카잉가 오라 유지비는 민간 임대 사업자보다 거의 2배에 달하며 임대료 체납이나 문제 세입자 관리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보고서는 카잉가 오라가 보유한 주택을 지역사회단체, 마오리 부족단체 또는 민간 개발업자에게 매각하고 대신 임대 보조금 바우처를 통해 세입자에게 더 많은 선택지를 제공할 수 있다고 제안했습니다.
다만 보고서는 구체적으로 어느 정도 규모의 매각이 필요한지 또는 모든 국영주택을 매각해야 하는지는 명확히 제시하지 않았으며 이를 사회적으로 논의할 필요가 있다고 밝혔습니다. 지금까지 전해드린 뉴질랜드 뉴스는 원뉴스, RNZ 뉴질랜드 헤럴드, 스톱, interest.co.nz에서 간추렸습니다.